제가 보는 윤석열 정권은 무속 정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스승이라고 스스로 일컫는 천공은 청와대의 용산 이전을 강력하게 주장했었죠. 그 이론은 대한민국이 흥하려면 용산에서 용이 여의주를 물고 하늘로 승천해야 하는데 지금까지로만 봐서는 그 용이 바로 윤석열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의주라는 것은 천공이 창립한 정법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황당한 논리입니까? 천공의 말대로라면 대한민국은 정법을 국교로 하는 제정일치의 사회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천공은 지금까지 메시지 정치를 하고 있는데 용산 이전을 강력히 주장해서 뜻대로 이루었고 이태원 참사를 비롯한 각종 주요 현안마다 대통령실에 메시지를 던져 그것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천공의 메시지 정치는 계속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루속히 비정상적인 국정 운영을 하는 윤석열과 김건희 무속 정권을 끝장내야 합니다. 그래야 국민이 안심하고 편안히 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뷰의 생